자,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제가 방금 전에 사실 영상 녹화를 마쳤는데요. 마치고 나서 이제 비트코인을 비롯해가지고 특히 XRP가 높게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앞부분만 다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XRP 같은 경우는 웬일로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더 높게 올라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6.77% 올라가지고 17센트 이상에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말을 하기가 굉장히 무서운 것이 이렇게 말만 하면은 말꼬리를 잡고 딴지를 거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XRP 성적 형편없어요. 많이 올라가는 편도 아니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 화풀이를 그만하시고, 그래도 오늘은 그나마 이 정도 좀 올랐구나 라고 이렇게까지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와 동시에 XRP 가격이 오르니까 아마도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17센트까지 올랐다가 약간 주춤하고 있는 XRP, 미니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크게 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대로 쭉 상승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도 리또속에 불과하게 될 것인지 기대 아닌 기대를 가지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이 뒤부터는 제가 앞서서 녹화를 했었던 그 부분들이 재생이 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예상대로 미국의 실업자 수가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었다라는 발표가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는 오르고 있습니다. 이 말도 안 되죠. 어차피 비슷한 이야기를 암호화폐 시간 동안에도 한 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이 비트코인은 조만간에 큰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미국 증시는 마침 올라가고 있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지표는 엉망진창, 완전히 혼돈의 도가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것은 비트코인이 어디로 갈지 예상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일단 비트코인 말고 XRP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요. 비트코인이 가는 대로 XRP도 따라갈 테니까 이 정도만 XRP 시간 동안에는 이야기를 하고 바로 다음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포르테, 이 게임 회사 관련된 포르테에 관련된 업데이트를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렸었는데요. 이 코리 존슨이 이 포르테 업데이트 소식을 듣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기 블록체인의 반대라고 볼 수 있는 기능적 블록체인 상에서 XRP를 표준으로 만들고자 하는 발전이자 중요한 뉴스라고 볼 수가 있겠다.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는 투기성 암호화폐의 비율이 95%를 넘어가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XRP가 그리고 이 포르테 산업이 성공하기를 바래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코리 존슨의 이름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들어보시죠. 그는 리플사를 떠난 후에도 XRP와 리플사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 및 의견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를 표준이라고 부르는 걸 봐서는 굉장한 믿음과 신뢰가 있는 것 같죠. 이 본인도 XRP를 좀 많이 들고 있을 것이라고 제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단순히 그것뿐만 아니라 그 이상과는 저희들이 모르는 그런 정보들을 많이 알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리 존슨이 이야기를 하는 대로 자, 이 포르테가 진행하고 있는 XRP 관련된 사업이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이 다음 소식 준비를 했는데, 이번 소식은 XRP 투자자분들께서 약간 이제 불편하실 수도 있는 그런 소식입니다. 자, 리플사가 이 전염병 사태 해결을 위해서 비영리 기관 티핑 포인트와 실리콘밸리 커뮤니티에 각각 10만 달러씩 총 20만 달러를 기부하겠다라고 밝힌 것인데요. 일단 이렇게 힘든 시기, 기업들도 곤란을 겪고 있는 시기에 기부를 한다라는 거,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라는 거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불만이 터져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XRP 투자자들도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있으니까 XRP 투자자들도 좀 챙겨줘라. 어떤 방식으로든 XRP 투자자들도 좀 챙겨주면 좋겠는데 왜 너네들은 XRP 투자자는 돌보지 않는 것이냐라는 불만이 나올 수가 있겠고, 이 두 번째로는 20만 달러를 이렇게 도네를 하는데 지원을 해주는데 이것을 현금으로 할까요? 아닐 것 같습니다. XRP를 이렇게 지원을 할 것 같은데 XRP를 지원을 하게 되면은 시장에 풀리는 물량이 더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XRP 투자자들은 이중고를 겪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XRP를 지원을 한다라는 공식적인 정보는 제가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리플사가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기부를 할 때는 항상 XRP로 기부를 해왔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제가 예상을 해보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정확하게 밝혀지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긴 할 텐데요. 지금 좀 타이밍이 애매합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떨어지게 되면은 XRP가 더욱더 크게 떨어지는데 일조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이런 식으로 기부를 하는 것 자체는 좋은데 XRP 투자자로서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은 그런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뉴스 BTC의 아유시 진달이 또 다른 XRP 관련된 분석을 올렸는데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XRP 가격은 0.1580달러 이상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0.1640달러와 0.1650달러 저항선에 막혀있다. 이 저항선을 뚫을 수만 있으면 17센트까지 치솟을 수 있다. 이마저 넘어서면은 0.1720달러와 0.1750달러 저항선까지 추가 상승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하면은 새로운 하락을 시작해서 16센트 아래로 내려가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최악의 경우 0.1440달러까지 급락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남겼습니다. 굉장히 좀 무서운데요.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정말 긴장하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전달해드릴 소식으로는 최근에 시암 커머셜뱅크의 부사장의 인터뷰가 새롭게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뭐 사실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사실이 다시 한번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는 이야기하기를 이전에는 국제송금을 주고받는 것이 너무나 복잡하고 불편했다. 사람들은 이 지점을 방문해가지고 많은 양식을 작성해야만 송금을 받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한 3일에서 5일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도 불구하고 송금 과정에서 이 송금이 확실하게 이렇게 전달이 되는지 그것에 대한 확실성이 전혀 없었다. 자, 리플넷을 통하면은 실시간으로 돈 송금이 가능하고 이 송금 여부에 대한 완전한 확실성을 가질 수가 있게 된다. 모바일 앱으로 송금을 주고받는데도 확인이 가능하게 되며 이러한 부분은 고객들의 마음을 더욱더 안정시키고 편안하게 만들 수가 있었으며 이 큰 변화를 통해 가지고 이 송금하는 고객들은 그 전에 비해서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우리 시암 커머셜 뱅크는 리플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전 세계 송금 업체들과 함께 사업을 확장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우리는 파트너 중에 한 명과 함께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기 시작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태국에 여행을 온 관광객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여행을 와가지고 환전할 필요가 없이 고국에서처럼 모바일 지불 앱으로 QR코드를 활용해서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한 소비가 가능하게 될 것인데, 이런 것은 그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었던 서비스다. 해외에 나가서도 이제 국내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똑같이 소비를 할 수 있다는 것인데, 리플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 서비스를 우리는 제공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다 라고 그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이 서비스의 이름이 시암 커머셜 뱅크 SCB Easy 앱이라는 것을 이제 어렴풋이 저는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알 수 있는 것 몇 가지는, 이제 저희 같은 시청자분들이나 저 같은 경우도 국제송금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니고 국제송금이 저희들의 삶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외국 같은 경우는 이 국제송금에 생계가 달려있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국제송금이 삶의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전에는 3일, 5일 걸리고 수수료도 많이 비싸고 언제 도착하는지도 몰랐던 것이 이제는 그 모든 것이 개선돼 가지고 실시간으로 송금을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삶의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들에게는 정말 혁신 중에 혁신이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해외여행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제 앞으로는 환전 걱정 없이 핸드폰만 들고 있으면은 해외 나가서도 마음껏 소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이 큰 이점으로 다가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한 이 부사장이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리플넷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 송금 회사 중에 한 곳이랑 파트너십을 맺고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업체 이름은 밝히지 않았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거 혹시 SBI인가 싶었는데 이 머니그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습니다.
자, 이런 서비스가 활성화가 될 수 있다면 태국 내에서 크게 성공을 거둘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전염병 사태 그리고 경제가 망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제송금 같은 경우는 여전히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겠지만은 이런 상황에서 해외여행을 가는 사람들은 거의 없겠죠. 그래서 이지 앱 같은 경우는 활용성이 좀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일본 도쿄올림픽도 연기가 돼버리면서 이 올림픽에서 관광객들이 XRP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저희들의 기대도 이제 물거품으로 돼서 사라지고 말았는데요. 일단 내년에라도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지금 최근에 일본 쪽의 뉴스를 보시면 이 전염병 사태가 심각성이 이제 굉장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1년 안에 정리가 되고 종결이 되게 된다면 이제 올림픽이 열리게 될 것이고 SBI 경영진이 이야기를 했었던 것처럼 XRP가 활용되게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 반대로 가게 되면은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오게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아무리 이렇게 힘들어 보여도 이 또한 지나가겠죠. 과거에서도 그랬었던 것처럼 이 힘든 시간도 지나갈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짧은 소식들 이래저래 모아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최근에는 좀 영향가 있는 소식들이 많이 없는 것은 아닌가 싶어가지고 저도 약간 마음이 무겁습니다만 일단은 최선을 다해보고 있습니다. 별거 없지만 그래도 광고 봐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겠고요. 이번 주말 평안한 주말 되실 수 있도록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